아멜리아 이어하트 실종 미스터리 마이너스 유튜브 시놉시스. 인트로 3인칭 신비로운 분위기 조성. 1937년 7월 2일 오전 태평양의 푸른 수평선 위로 한 대의 은빛 비행기가 웅장한 엔진 소리를 내며 날아가고 있었다. 조종석에는 인류 최초로 여성 단독 세계 일주 비행에 도전하던 전설적인 비행사 아멜리아 이어하트가 앉아 있었다. 그녀의 옆에는 숙련된 항해사 프레드 누난이 함께했다. 목적지는 태평양 한가운데 작은 점 같은 하울랜드 섬이었다. 하지만 그 작은 섬을 찾기 위해서는 완벽한 항법과 충분한 연료가 필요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무선 교신은 점점 불안정해졌고 연료 게이지는 바닥을 향해 떨어지고 있었다. 오전 8시 43분 아멜리아의 마지막 무선 교신이 전 세계에 울려 퍼졌다. 연료가 부족하다. 하울랜드 섬을 찾을 수 없다. 그 이후 그녀의 목소리는 영원히 침묵 속으로 사라졌다. 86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멜리아 이어하트와 프레드 누난, 그리고 그들의 락히드 일렉트라 12는 발견되지 않았다. 과연 그날 태평양 상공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그녀는 정말 바다에 추락한 것일까? 아니면 다른 운명을 맞이한 것일까? 항공 역사상 가장 큰 미스터리로 남은 아멜리아 이어하트 실종 사건의 진실을 찾아 떠나보자. 파트 1- 하늘을 향한 꿈 1인칭. 안녕하세요. 오늘은 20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비행사이자 여성 해방의 상징이 된 아멜리아 이어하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897년 캔자스에서 태어난 아멜리아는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모험심을 보였습니다. 당시 여성들이 집안일과 육아에만 전념해야 한다는 사회적 편견이 강했지만 그녀는 전혀 다른 길을 걸었죠. 1920년 캘리포니아에서 처음 비행기를 탄 순간부터 그녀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하늘로 올라가는 순간 나는 날아야만 한다는 것을 알았다는 그녀의 말처럼 비행은 그녀에게 단순한 취미가 아닌 인생의 목적이 되었습니다. 1928년 아멜리아는 대서양을 횡단한 최초의 여성 승객이 되었고 이는 그녀를 일약 국제적 스타로 만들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여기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1932년에는 여성 최초로 대서양을 단독 횡단 비행에 성공하며 찰스 린드버그에 버금가는 명성을 얻었죠. 이후 그녀는 계속해서 항공 기록을 갈아치우며 여성도 남성과 동등하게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했습니다. 1937년 마침내 그녀는 인생 최대의 도전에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바로 적도를 따라 지구를 일주하는 사상 최초의 비행이었습니다. 파트 2- 운명의 마지막 비행. 1937년 6월 1일 아멜리아는 항해사 프레드 누난과 함께 최신형 락히드 일렉트라 12를 타고 마이애미에서 출발했습니다.
이번 비행의 목표는 적도를 따라 지구를 한 바퀴 도는 것으로 총 29,000마일에 달하는 대장정이었죠. 첫 번째 구간인 남미를 거쳐 아프리카, 인도, 동남아시아를 거치는 여정은 비교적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어려운 구간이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태평양을 가로지르는 마지막 구간이었죠. 7월 2일 오전 0시 아멜리아와 누나는 뉴기니에라의 공항에서 이륙했습니다. 목적지는 2556마일 떨어진 하울랜드 섬이었는데 이 작은 산호초 섬은 길이가 겨우 2.6km, 폭이 500m에 불과한 태평양 한가운데의 점 같은 존재였습니다. 더욱 어려운 점은 당시 항법 기술로는 이런 작은 섬을 정확히 찾기가 극도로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비행이 시작된 지 20시간이 지나자 연료가 부족해지기 시작했고 날씨도 악화되었습니다. 오전 7시 42분과 8시 43분 아멜리아는 하울랜드 섬 근처에서 대기 중이던 미 해안경비대 선박 이타스카호와 무선 교신을 시도했습니다. 연료가 1시간분밖에 남지 않았다. 하울랜드 섬을 찾을 수 없다는 그녀의 마지막 메시지가 전파를 타고 흘러나온 후 그들의 흔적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파트 3- 태평양 추락설과 대수색 작전. 아멜리아의 실종 소식이 전해지자 미국 정부는 즉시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수색 작전을 벌였습니다. 미 해군과 해안경비대가 총동원되어 10개의 함정과 65대의 항공기가 16일 동안 25만 평방킬로미터의 바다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당시 이 수색 작전에 투입된 비용만 해도 400만 달러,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약 800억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 규모였죠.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비행기 잔해는 물론 그 어떤 흔적도 발견하지 못했거든요. 이로 인해 가장 유력한 가설로 연료 부족으로 인한 태평양 추락설이 제기되었습니다. 하울랜드 섬을 찾지 못한 채 연료가 떨어진 아멜리아의 비행기가 태평양에 추락했다는 것이죠. 이 가설을 뒷받침하는 근거는 명확했습니다. 마지막 무선 교신에서 연료 부족을 호소했고 태평양은 너무나 깊고 광활해서 추락한 비행기를 찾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하울랜드 섬 주변 바다의 깊이는 4,000m가 넘어 당시 기술로는 수중 탐사가 불가능했습니다. 또한 태평양의 거센 해류와 파도는 어떤 잔해든 빠르게 바다 깊숙이 가라앉혀 버렸을 것입니다. 미국 정부와 대부분의 항공 전문가들은 이 가설을 공식적으로 채택했고 1939년 아멜리아 이어하트와 프레드 누난은 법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물적 증거가 없다는 점 때문에 이 사건은 여전히 많은 의문을 남겼습니다. 파트 4-일본군 포로설의 충격적 증언들. 1960년대부터 새로운 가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아멜리아와 누난이 일본이 통치하던 마셜 제도나 사이판에서 포로가 되었다는 주장이었죠. 이 가설의 시작은 태평양 전쟁 후 현지 주민들의 증언이었습니다. 사이판의 여러 주민들이 1937년경 백인 남녀 2명이 일본군에 의해 체포되어 감옥에 수용되었다고 증언한 것입니다. 특히 놀라운 것은 그들이 묘사한 여성의 특징이 아멜리아와 매우 흡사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짧은 머리, 키가 큰 체격, 그리고 비행복을 입고 있었다는 증언들이 계속 나왔거든요. 1991년에는 더욱 구체적인 증언이 나왔습니다. 당시 사이판에 살았던 일본인 헤이타로 마츠모토는 1937년 자신이 직접 백인 여성 조종사와 남성 항해사를 일본 헌병대 감옥에서 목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그 여성이 매우 의지가 강해 보였고 일본어로 비행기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말했다고 증언했죠. 또한 2017년에는 히스토리 채널에서 1937년 마셜 제도에서 촬영된 것으로 추정되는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 사진에는 선착장에서 일본군들과 함께 있는 백인 남녀의 뒷모습이 찍혀 있었는데 여성의 체형과 헤어스타일이 아멜리아와 놀라울 정도로 유사했습니다. 하지만 이 가설에도 반박 근거들이 있습니다. 사진의 진위 여부가 논란이 되었고 증언들이 사건 발생 수십 년 후에 나왔다는 점에서 신빙성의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군 포로설은 아멜리아 실종 사건의 가장 흥미로운 가설 중 하나로 여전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파트 5- 니쿠마로로 섬 생존설과 신비한 발견들. 1980년대 후반부터 또 다른 흥미진진한 가설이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아멜리아와 누난이 니쿠마로로 섬에 불시착했다는 주장이었죠. 니쿠마로로 섬은 하울랜드 섬에서 남동쪽으로 약 563km 떨어진 무인 산호초 섬으로 현재는 키리바시 공화국에 속해 있습니다. 이 가설을 주장하는 국제역사항공기 복구협회 TIGHAR는 1989년부터 수차례에 걸쳐 이 섬을 탐사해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발견들을 해냈죠. 1991년 첫 번째 탐사에서 1930년대 여성용 구두 한 짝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구두는 아멜리아가 즐겨 신던 브랜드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1996년에는 화장품 용기, 지퍼, 그리고 알루미늄 조각들이 추가로 발견되었는데 이들은 모두 1930년대 제품들과 일치하는 특징을 보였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1998년에 있었습니다. 섬의 해안가에서 인간의 뼈 조각들이 발견된 것입니다. 법의학적 분석 결과 이 뼈들은 아멜리아의 키와 체격과 일치하는 백인 여성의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또한 2012년에는 수중 탐사를 통해 섬 근처 바다에서 비행기 잔해로 추정되는 알루미늄 조각들을 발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TIGHAR의 이론에 따르면 아멜리아와 누나는 연료 부족으로 니쿠마로로 섬의 산호초 해변에 불시착했고 무선 장비를 이용해 며칠간 구조 신호를 보냈지만 결국 구조받지 못하고 그곳에서 생을 마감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1937년 7월 2일부터 6일까지 여러 무선 수신소에서 아멜리아의 것으로 추정되는 구조 신호를 받았다는 기록이 남아있어 이 가설의 신빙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결정적인 증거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결말 마이너스 영원한 미스터리와 불굴의 정신. 지금까지 아멜리아 이어하트 실종 사건을 둘러싼 세 가지 주요 가설들을 살펴봤습니다. 태평양 추락설, 일본군 포로설, 그리고 니쿠마로로 섬 생존설 중 어느 것이 진실일까요? 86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명확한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진실 그 자체보다도 아멜리아 이어하트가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여성은 남성과 동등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도전하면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준 진정한 개척자였습니다. 1930년대라는 여성에게 매우 제한적이던 시대의 하늘을 날며 전 세계에 희망과 용기를 전해준 것이죠. 설령 그녀가 마지막 비행에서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녀의 도전 정신과 개척자적 삶은 오늘날까지 수많은 여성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미스터리는 여전히 바다 어딘가에 혹은 외딴 섬 어딘가에 묻혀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아멜리아 이어하트가 어떤 운명을 맞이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그녀의 어떤 모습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런 역사 속 미스터리와 인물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